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무기를 좀 바꾸요. 진인 놀아요. 같이 가시죠. 어, 뭐야, 안 가졌어. 안녕하십니까. 어, 도둑! 헐! 저 님 본 적 있음. 어디서요? 제 예전에 저도 님 본 적 있음. <laughs> 님 저 유튜브에 아하 지나가다가 어, 전북님 쌍둥이네 하면서 클릭했는데 도둑이어서 헐, 닉네임이 도둑이야? 했었음. <laughs> 일단 우리 둘이 돌까요? 현인분을 모셔서 가죠. 현인분을 잠깐만. 그러면 디스코드에서 라이트하게 즐기실 현인분 모십니다. 음, 넉넉 현인분 계실까요? 어, 현인 구하기 빡시네요. 그냥 둘이 라이트하게 즐길래요? <laughs> 랏이라 하면 랏현인 구하, 랏현인 구합니다. 오오오오오오오오 오, 구했다 구했다. 오, 대박. 님 구, <laughs> 바로 구하네. 오구일삼 천안 고고. 랏이 먹히는 세상이라니. <laughs> 저 가끔 사기쳐요. 너무 안 구해줘서. 아, 그렇게 사기를? <laughs> 사기라뇨. <laughs> 잔머리죠. <laughs> 킹정 랏, 랏 현인이시다. <laughs> 저 혹시 담, 아, 당연히 됩니다. 프레시하게 너무 좋죠. <laughs> 산뜻하게. 아, 이런 이런 들키고 말았고. <laughs> 안녕하세요. 잘하시던데 감사합니다. 저도 영광입니다. 랏 현인 어느 봄날님. <laughs> No no 부담 no no. 라이트하게 맛있게 태우고 오세요. <laughs> 후. 안녕하세요. 향수 제로. 향수 제로. 밥동밥. 귀요미 만두, 검정 만두네. 귀여워가지고 지나가던 진인입니다. 메딕입니다. 한번 어이구야. 어머야, 축하. 한, 어머 어머, 이런 닉네임이. 향수 제로님 메딕등장 유튜브 구독해주세요. <laughs> 바이바이. 혹시 일골 폭입니까? 어머, 폭 가시죠. 와, 폭이다. 어, 귀요미 만두 사인팟 할래?
오, <laughs> 환불자님 방송 알고 있습니다. 오, 감사 감사. <laughs> 만두 심심해? 응응. 제가 손 드립니다. 봄날님 걱정하지 마세요. <laughs> 어, 신님 안녕하세요? 그렇네. <laughs> 아, 그룹 안 했네. 아니, 그룹 좀 받아줘요. <laughs> 우리 사인팟 할까요? 어, 덜덜. 왜? 한 바퀴 놀러 온 거임. 친구비임. 아니야, 해줘. 같이 하자, 귀요미 만두. 만두 일로와. 됐다. 랏현인. 랏, 랏진인. 좋았어. 사인팟이다. 우리 이제 친구임. <laughs> 칠 초. 커피 사주세요. 어? 뭐지? 뭐지? 만두 귀요미? 어? <laughs> 어, 뭐야, 왜 왔어? <laughs> 갑자기. <laughs> 분신. <laughs> 삼신령 어떤데? <laughs> 아니, 또 이게 또 이렇게 되네. <laughs> 귀진진 명현. 아, 잠시만, 잠시만. 나 밀 때만 해줄라 했는데, 노노, 이제 친구라서 파티 사냥 해야 됨. 사장님 여기 이상해요. <laughs> 다음 역은 내 차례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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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지금 뭔가 게임이 <laughs> 오인팟이 되어가고 있어요. 나이스. 검정만두 력. 뿡은 없어요. 아쉽지만 뿡이 없어.
와, 한 바퀴 십 분, 한 바퀴 한 칠 분? 경지 첫참. <laughs> 낭만 있었잖아. 한 잔에. <laughs> 한 잔 압수. <laughs> 가자. 안 돼요. 약간 반리 강제로 덜 주무셔야 쉬어야 됨. 이건 또 무슨 조합이지? 신박하죠? <laughs> 아, 미안 만두. 세 방만 되면 이상해지는 것 같아. <laughs> 낭만 있잖아. 한 잔에 다들. <laughs> 귀검님 폭할 때 룹탈 하시나요? 아니요, 아니요. 룹탈은 없습니다. 와, 만두 손 빠르다. 고수다. 김치만두 주세요. 낭만 있네요. 귀검이 룹탈도 안 하고. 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런, <laughs> 그런 위험한 발언 안 됩니다. 그 갈라치기 하는 <laughs> 발언 안 됩니다. 위험해, 위험해. 저는 흑만두입니다. 어쩐지 귀엽더라. 오, 다 돌려놨어. 채팅 다 보고 있습니다. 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지금 여기 귀검분들 제법 계세요. <laughs> 위험해, 위험해. 쫑쫑이 있나? 쫑쫑이 안 보고 있으려나? 잠깐 쉬고 있어, 쫑쫑이. 아, 쫑쫑이 있어. <laughs> 보고 계시면 룹탈 하셔야죠. 카즈아, 카즈아. 싫어요. 뿡이라뇨. <laughs> 여기 뿡 쓸 수 있는 직업이 없는걸요? 시청자가 뿡 쓰래요. 한번 보여주세요. <laughs> 아, 만두. 만두 나 먼저라고 했잖아. <laughs> 괜찮아. 네 배로 세지는 거니까 한 잔에 <laughs> 거라도 끼세요. 계양권인 거죠? 계양권 네 배, 초사이언 투 느낌. 방구라도 끼래요. 안 돼, 죽지 마.
어, 벌써 두 시네. 어느 봄날. 아이디어 너무 이쁜 것 같아. 아, 완두 어디가 갈 거야? 나 다섯 시 일어나야 되니까. <laughs> 약간 빡세긴 해. <laughs> 추가금. 완두, 우리 오늘 함께 떠난 여행 잊지 않을 거지? 아, 갔어. 부캐로 한 바퀴 돌아줄게. 부캐? 부캐로 다시 온대요. 부캐가 뭐지? 오, 뭐야? 밥동바가 많네. <laughs> 클랜 이름이 진짜 밥동바네. 운파값 하징. 그러니까 훌륭해. 이현이 뭔가 새롭다. <laughs> 오래 같이 있고 싶네요. 거기 벌써 정이 들었나? 재밌죠? 메딕이랑 함께여서 재밌는 거임. 오늘 제 디코 본 거 아주 아주 행운임. 포춘 쿠키 까봐야겠다. 오늘 운세 봐야지. <laughs> 메딕이잖아. 한 잔에. 폭 네 번이면 귀검님 경치 못 드시겠네. <laughs> 덜덜. 진짜 클랜에 다들 밥동바심? 운펀 이십 명 안 되는데 이백 인분 게임하심? <laughs> 내가 상위권? 아하, 삼 차 두 개면 상위권이긴 해. <laughs> 그거 카즈아. 아이, 아이, 뻥, 아이, 아이, 폭, 폭, 폭. 아까 전에 끄면 되나요? <laughs> 뭔 소리야. 좋았어. 이제 나의 비중이 커졌어. 력 키고, 어, 잠깐만. 이거 되게 지금 빌드 되게 헷갈린다. 이렇게 있으면. 오히려 이게 더 빠를 수도? 아까 그거보다. 각자 꼭 언제 쓸 건지. <laughs> 순삭이겠다, 그럼. <laughs> 오케이. 까빙. <laughs> 좀만 기다려. 나도 거의 다 끝났어. 아이고야.
<clears throat> 바빠요. 내일도 사냥해요. <laughs> 잠깐만. 아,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지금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지금 내가 어그로 끌게. 아, 그래. 너, <laughs> 도도님이 끌어. 나이샤. <laughs> 미쳤다. 몰고 올게요. <laughs> 좋아, 좋아. 폭폭폭. 나이샤. 야미. <laughs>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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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쌍마기? 그래서 력, 력. 여러분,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 님, 우리 이제 친구이 채팅 쳐줘요. 방송 와서. 바이바이. 지아, 오늘 함께한 도둑님, 어느 봄날님, 감사, 감사. 일단 오늘 사냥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또 만났네. <laughs> 안 돼요. 문 닫았어요. 어서 가세요. <laughs> 이거 안 통하네. 후. 추운데 가지 않기 약속. 친구비 드려야지. 아니, <laughs> 도둑놈 심보 보소. <laughs> 니가 밟어. <laughs> 자, 도둑도 친구비 받아. 순간적으로 저도 <laughs> 모르게 도적이 도적질 하는데 당연하지. <laughs> 반응 속도가 미쳤네. <laughs> 아니, 바로 아- 앞에 계신 봄날님보다 <laughs> 네. 가루, 아! 도둑님, 가루 내놓으셈. 가루 도둑질 하려고. <laughs> 저 멤버십 껐는데요? 에? 난가? <laughs> 진짜 도둑이 여기 있었네. <laughs> 여기 있었네. <laughs> 멤버십 확인 좀. 후, 님, 어쩔 수 없음. 두 건의 닉네임이 도둑인데 일단 선오해 받으셔야죠. <laughs> 선오해 후 사과. <laughs> 지성지성. 방송에 딱 찍혔네 이거. 시작할 때 룹도 안 할 거. <laughs> 어, 육십 개나? 갸꿀. 어쩔 수 없음. 님 닉 캐릭 <laughs> 일 차 의심, <laughs> 이 차 사과. 저도 <laughs> 의심하고 있었어요. 강침 들어왔거든요. 사냥하는. 근데 귀검분이셨는데 닉네임이 강도임. <laughs> 도둑과 강도의 만남. <laughs> 옆에 명인분은 전과자임. <laughs> 대박. 그래서 어떻게 됨? 싸움? 동족업계 사람이 <laughs> 아주 이랬더니까 대박. 진인분이 니값으로 사셨네. <laughs> 살벌하다. 자, 일단 저는 가보겠습니다. 두 분 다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